네, 안녕하세요. Happy Trucker입니다. 오늘 여기는 지금 미시사가고요. 아주 날씨가 아주 쾌청합니다. 네, 오늘은 기름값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얼마 전까지 이 불 가까이 백구십 이렇게 되던 게 어, 오늘은 보니까 일 불 육십삼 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저는 어제 저녁에 열한 시 반에 도착해 가지고 어, 집에서 좀 잠 좀 자고요. 오늘 지금 나이아가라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시사가에서 약 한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나이아가라 폭포에 지금 이번에 들어오면서 어, 영주권을 받은 그 친구 만나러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 어제 십 일날 도착해 가지고 예, 여기, 여기 이제 체류하고 있는 가족들, 어, 가족분들 만나서 네, 여-, 여기 나이아가라에서 이제 한 이틀 정도 머무르고, 어, 다시 이제 퀘벡으로 어, 올라가신다고 해가지고 오늘밖에 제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내일 이제 트립, 트립 나가야 되고, 그래서 나이아가라로, 어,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찍고. 찍, 찍힌 거예요? 비디오예요?
아니요, 그, 그 하얀 거 누르시면 돼요.
이거 눌렀어요.
예, 나이아가라에 가가지고, 어, 어제 입국하신 분, 이제 그리고 가족이 다 영주권을 받은, 이번에 받은, 예, 그런 분들을, 예, 만나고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예, 이분들의 케이스는 이제 배우자, 배우자가, 어, 아이들하고 같이, 어, 유학으로 해서, 그 다음에, 에, 취업해 가지고 영주권을 받은 케이스고요. 남편분은 이제 한국에서 계속 사업을 하면서, 어, 진행을 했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남편분이 들어오면서 랜딩을 했고요. 나머지 이제 가족 여기 세 분은 여기서 이미 이제 영, 어, 영주권 카드까지 이제 수령을 해가지고 아, 완전하게 에, 정착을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 그러니까 이제 부부가 같이 와가지고 같이 취업을 해가지고 한 사람만 어, 그 신분이 보장이 돼도 나머지는 이제 따라가기 때문에 에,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둘 중에 한 사람만 들어와서 이제 아이들, 아이들을 그 케어하면서 그 다음에 학교 다니면서 어, 영주권을 또 진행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이제 한, 한쪽 배우자가 한국에서 수입이 훨씬 더 낮고 그러면은 굳이 뭐 캐나다 올 일은 없죠. 거기서 충분히 이제 서, 그 경제적으로도 서포트 해주고 또 여기서 이제 학생 비자로 있으신 분은 또 거기 또 맞게 아이들 케어하면서 아이들은 어차피 무상교육 어, 되니까 하면서 어, 또 허용된 시간 안에 그 일을 하면서 어, 영주권을 진행하는 이제 그런, 그런 방법을 택할 수 있는 거죠. 이제 많은 시간이 이제 소요는 됩니다. 이제 한쪽만 들어와 가지고 했을 때는 어차피 졸업하고 또 그, 어, 영주권 받기까지는 최소한 사, 오 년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이제 그, 그전에 이제 아이들이 어려서 만약에 중고등학교, 어, 다니면서 이제 진행한다면은 뭐 대학 가기 전까지도 이제 충분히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있는 사람들은 이 캐나다에서 어떤 한쪽이 배우자 중에 한쪽이 캐나다에서 영주권을 진행한다 그러면은 어, 직접 당사자가 아닌 사람들은 이제 물론 이제 얘기를 들어서 알지만은 <laughs> 실질적으로 여기서 생활하면서 이제 진행한 사람들은 어, 상당히 이제 그 어려움들이 많다는 것을 어, 이제 잘 모르죠. 예. 말로 어떻게 다 설명이 되겠습니까? 이제 말하지 못한 상황까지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는데, 어, 어떻게 보면 이제 피가 마르는 이제 그런 싸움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어, 직접, 직접 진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거저 얻어지는 것처럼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은 이제 한 고비 한 고비 넘어갈 때마다 어, 큰 산을 하나씩 이제 넘는 이제 그런, 그런 기분이겠죠. 하여튼 안전하게, 예, 정착이 이제 시작되어서 어, 참으로, 어, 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사 인 가족의 영주권 가치는 지금 한 팔십만 불 정도, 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영주권만 있으면은 이제 뭐 물론 이제 work, work permit을 가지고 엘엠아이를 통해서 이제 워크 퍼밋을 가지고 있어도 이제 같은 효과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영주권을 지위가 된다 그러면은 뭐 자녀분들의 대학에, 대학 다니는 데에는 이렇게 뭐 돈이 생활비 외에는 그렇게, 어, 들어가는 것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학자금, 학자금 대출로 다 커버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의, 본인들의 직업만, 직업만 어떻게 하느냐, 이제 어떻게 안정적으로 직업을 이제 끌고 가느냐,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하죠. 뭐 영주권만 있다고 해서 그 해결된 그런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신분적인 거지 나의 수입이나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영주권을 받고, 어, 멘붕에 빠지는 사람들도 봤습니다. 왜냐하면은 영주권을 따기 위해서는 숱한 이제 어려운 과정들을 그리고 참고 이겨내고 이제 그 영주권만 따면은 뭐 이런 이거 여기서 벗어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었는데, 어, 막상 영주권을 손에 쥐니까, 어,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런다고 영주권을 따기 위해서 했던 직업을 계속 끌고 가자니 또 그건, 어, 정말 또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어, 물론 이제 예, 그걸 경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그렇게 또 해도 괜찮습니다만은, 어, 그러면은 이제 똑같은 뭐 생활이 이제 시작, 그 똑같이 이제 반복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좀 더 나은 이제 또 수입과 그 환경을 원한다면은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분명히 있어야 되고 그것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봐도 저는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어, 이민을 온다 해가지고 어, 영주권이 해결됐다 해가지고, 예, 뭐 돈이 뭐 일을 안 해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으면 뭐 아무 걱정이 안 되죠. 근데 그, 그 영주권을 이제 이용해 가지고 안정적으로 더 정착해 가려면은 직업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사업을 했든 뭘 했든 간에 직업이 안정적으로 가야지, 예, 더 우리가 안전하게 이제 정착을 했다고 할 수가 있죠. 하여튼 앞으로도 이제, 어, 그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어, 열심히 또 하면서 또 다른 또 방법들을 찾아낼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지금까지 쭉 어, 영주권을 딸 때까지 여기 현지에서 고생하셨던 분, 그리고 한국에서 또 어, 나름 또 열심히 노력해서 서포트를 해, 하셨던 분들, 이게 두, 두 박자가 잘 맞아서 어, 안전하게 에, 에, 정착을 잘 할 거라고 에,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사람들의 이제 가족들을 만나보면서 어, 자녀들도 어, 굉장히 건강하게 자랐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어, 뭐 아무 걱정이 예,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어, 본인들의 어떤 그런 것들, 그 직업이나 이런 것들만 잘 예, 연결이 된다면은 어, 훌륭하게 예, 자녀분들도 이제 성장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뭐 어, 저하고 몇 시간 같이 있지 않았지만은 어, 제가 받은 인상은 어, 참 어, 자녀분들이 인성이 예, 좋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공부를 잘 하고 뭐 남이 부러워하는 어떠한 그런 학교를 다닌다 해서 어, 그게 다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뒷받침해주고 더 빛나게 해주는 것은 그 사람의 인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